여러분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시나요? 꿈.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고 누구나 이루고 싶어하며 누구나 인생의 목표로 삼는 꿈. 그러나 실제로 자신의 꿈을 이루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꿈은 그저 꿈일 뿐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여기 끊임없는 노력과 철저한 준비로 드디어 꿈을 이룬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정치계 입문 십여 년 만에 미국의 대통령이 된 버락 오바마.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자 미국의 변화를 이끄는 차세대 정치인이며 세계가 주목하는 돌풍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또한 꿈을 쉽게 이룬 것은 아닙니다. 인종, 출신, 기성 정치계의 텃세 등 역경이 많았죠? 오바마?
네, 그럼요. 아, 사실 흑인과 백인 사이에서 태어난 출신 때문에 정체성을 잃고 방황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제 꿈의 원동력이 되었죠. 그 덕분에 사회조직 운동가의 꿈을 가지게 되었고, 시카고에서의 사회조직 사업, 하버드대 로스쿨 졸업, 흑인 빈민가를 위한 활동 등 정치가로서의 기반을 닦게 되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바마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리노이주 상원의원, 이천사 년 연방 상원의원으로 당선되며 정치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기회는 꿈꾸는 자에게 오는 법. 정치의 변방에 있던 오바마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릴 기회가 찾아옵니다.
And their patriots who supported the war in Iraq. We are one people, all of us pledging allegiance to the Stars and Stripes, all of us defending the United States.
이천사 년 민주당 전당대회 기조연설이었던 이 연설은 미국인들에게 오바마를 확실하게 각인시켰고, 오바마는 이 년 뒤 대통령 후보로 출마해 자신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Oh no, 그건 내 꿈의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내 꿈의 종착점은 대통령이 아니라 미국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것이거든요. 희망을 주는 새로운 정치. 이게 바로 나의 꿈이죠.
그럼 지금도 꿈을 꾸고 계신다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제 꿈은 여전히 현재 진행 중입니다.
미국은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정치인이죠. 저와 미국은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통합과 변화, 그 새로운 희망을 말입니다. 내가 오바마를 지지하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보수와 진보, 흑과 백, 그리고 전쟁. 미국을 통합시키는 새로운 희망이 필요했죠.
사실 기성 정치계는 좀 따분했거든요. 오바마처럼 젊고 진취적인 인물을 기다렸어요.
아, 미국에서 흑인 대통령이 나온다 한 번쯤 생각은 해봤지만 현실이 될 거라고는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바마는 우리를 자신의 꿈과 비전에 빠지게 만들었죠.
이천팔 년 십일월 드디어 오바마는 미국의 제사십사 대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인종이라는 신분의 벽을 깨고 미국을 변화시키겠다는 꿈을 이룬 발판을 마련한 것이죠. 여러분, 누구나 간절히 소망하는 꿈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현 불가능하다고 그저 동경에만 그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루지 못할 꿈은 없습니다. 이루지 못한다는 불신의 벽을 깨고 여러분에게 손짓하는 꿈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꿈도 우리의 손을 잡아줄 테니까요.